요즘 아침 공복에 올리브오일 드시는 분 많으시잖아요. 의사 입장에서 보면 뭐 공복에 이제 올리브오일 한 스푼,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마시는 건 위점막을 부드럽게 코팅도 해주고요. 또 장 운동도 도와주기 때문에 변비에 아주 효과적입니다. 또 이 올리브 오일에는 폴리페놀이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염증도 억제해주고요. 또 혈관 건강에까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거 꾸준히 아침마다 섭취하시면 심혈관 질환 예방도 되시고요. 피부 개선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검사를 해보면 나쁜 콜레스테롤 다 아시잖아요. 엘디엘 수치를 아주 낮추는데 도움이 됐다는 연구도 있고요. 근데 중요한 건 올리브유 좋다고 해서 아무 올리브 오일이나 드시면 안 된다는 거죠. 반드시 이 엑스트라 버진 등급의 올리브 오일, 그 중에서도 냉압착 방식으로 짜낸 비정제 오일을 선택하셔서 드셔야 되고요. 라벨에 이 산도 영 점 팔 퍼센트 이하인지 꼭 체크하고 또 콜드 프레스인지 꼭 확인하시고요. 그리고 모든 분들께 이 공복에 섭취하는 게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. 위염이나 또 역류성 식도염 있으신 분들, 그리고 담석이 있으신 분들은 공복에 기름도 바로 드시면 오히려 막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해지거나 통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. 그 외에는 하루에 숟가락 하나, 큰 솔로 한 십에서 한 십오 밀리리터 정도만 섭취하셔도 충분하니까, 이거 몸에 좋다 그래서 또 과도하게 드시는 거 이거 절대로 안 되고요. 뭐 모든 거는 무조건 좋다기보다는 내 몸 상태에 맞게 제대로 알고 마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